우리 김민규 씨 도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 대 오십. 오 단계 문제 드립니다. 원자를 이루는 입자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것은 일 번 양성자, 이 번 중성자, 삼 번 전자.
와,
여러분 문제 풀어주세요.
이거 못 맞추면 되게 이미지가 안 좋아질까요?
아, 아닙니다. <laughs> 그런 거 없습니다.
<laughs> 무식해 보이거나.
아닙니다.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
네, 네, 네. 전자가 원자를 이루는 입자라는 거를 지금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럴 수 있어요.
예, 예, 예.
그럴 수 있어요. 충분히, 충분히. 네.
아끼다 뭐 되는 경우 많아서 <laughs> 이인의 답을.
네. 이인의 답이야.
네.
김민규 씨께서 이인의 답 찬스를 선택하셨고요. 저희가 두 분을 무작위로 선정하겠습니다.
네, 네.
자, 칠십삼 번 분과 팔십구 번 분 선정됐습니다. 그럼 먼저 앞에 계신 칠십삼 번 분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저는 그 삼 번 전자를 선택을 했는데요.
이유는요?
그 제가 지금 전공도 지금 전자공학과라서 네.
전자공학과.
그 양성자, 중성자, 전자를 저희 과가 그 전공 수업으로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요.
예.
어, 어.
그래서 제가 전자로 제가 수업을 제가 한 기억이 있어요. 제가 삼 번 전자를 제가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자, 수업한 기억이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삼 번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뒤에 계신 팔십구 번 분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인하대학교 교육학과 재학 중인 한승현입니다.
몇 번 선택해 주셨습니까?
저는 일 번 양성자 선택했는데요. 아무래도 아- 아까 전공자분께서 말씀하신 게 문과 출신인 저보다는 더 맞지 않나 해서.
본인 아, 선택하신 답이 아닌 것 같습니까?
되게
아니면 정확하게
네, 서- 선택한 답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?
네.
<laughs> 참 큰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.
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두 분 중에 한 분은 정답자가 있습니다.
예. 예.
네.
그럼 이제 중성자는 아니라는 거고, 저는 전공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전공이시니까 전자.
선택하셨습니다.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
아, 네.
정답 보여주세요. 자, 이번 문제 정답은 삼 번 전자였습니다. 삼 번 전자였습니다. 네, 원자를 이루는 입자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것은 전자입니다.
네, 네.
음전하를 가지고 원자핵의 주위를 도는 소립자의 하나인 전자가 이 가장 가볍습니다.
어,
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은 이 둘은 거의 비슷하고요.
어, 네.
전자가 가장 가볍습니다. 탈락자 보여주세요. 열다섯 명 탈락! 생존자는 서른다섯 명, 적립금은 이백사십오만 원입니다.